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려고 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요 속까지 아 이렇게 깔끔하게 씻겼구나가 그냥 이렇게 피부결을 만지면 느껴질 정도? 피부가 말끔하게 화장이 다 지워지면서 엄청 맑게 케어가 된 거 보이시죠? 블랙헤드도 보통은 세안하면 옆이 이렇게 하얗게 뜨는데 확실히 하얗게 피지 뜨는 게 줄었어요. 이 이마가 벗겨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잘 많이 풀어주래요. 젤리젤리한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는 면이어서 수분감도 진짜 오래가고 발이 진짜 뽀득뽀득해지면서 발냄새가 싹 사라지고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뒤 각질을 이렇게 싹싹싹 밀어주니까 살짝 때밀리는 것처럼 각질이 막 진짜 나오는데 진짜 다 먹어 들어갔어요. 다 마스크팩이.
오늘은 제가 또 저만의 special home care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피부에 광채를 넣고 또 불필요한 노폐물들을 제거하면서 동시에 블랙헤드나 좀 깊은 피지들 같은 것도 함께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진짜 제가 장담하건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거랑은 조금은 다른 방식의 홈 케어 루틴이 될 거라는 거 기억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새로운 기기도 소개해드리고 그 기기를 활용한 케어법, 또 피부뿐만이 아니라 발, 목, 두피 되게 다양하게 관리하는 방법들까지 싹 다 풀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꼭 끝까지 꼼꼼히 시청해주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화장을 해준 상태니까 지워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화장을 지우는 것도 절대로 그냥 대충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진짜로 꼭 기억하셔야 돼요. 피부 관리의 오할은 클렌징이다. 정말로 아무리 좋고 비싼 걸 발라도 클렌징 단계에서 모공 속에 있는 피지, 노폐물들을 제대로 씻어내고 비워주지 않으면 그 뒤에 아무리 비싼 걸 발라도 소용이 없고 요철, 각질, 블랙헤드, 트러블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조건 등장해야 하는 클렌징 기기가 있는데요. 메디큐브에서 이번에 신상으로 출시한 부스터 진동 클렌저. 저 진짜 이거 테스트용으로 받아서 써보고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신박하고 효과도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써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관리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진짜 벌써부터 너무 설레고 신나는데 이따가 결과 뭐 하는 과정 이런 거 보고 놀라지 마세요. 이게 보시면은 그냥 보통 클렌징 기기잖아요. 근데 이 아래를 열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부스터 프로 미니 플러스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완전 신기하죠? 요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스터 프로 미니랑 흡수시키는 기능은 유사한데 흡수율이 조금 더 높아지고 퍼플 모드가 추가된 업그레이드 제품이거든요. 플러스는 이렇게 아래에 스마트 커넥터 단자가 있어서 이 단자를 이렇게 안쪽으로 가게 해서 클렌징 기기에 넣어주면 미니 플러스를 활용한 클렌징 기기가 되는 거예요. 제가 여태까지 홈 케어 기기를 활용한 영상에서 단 한 번의 광고도 없이 이 년 동안 내돈내산으로 보여드렸던 기기가 바로 메디큐브의 부스터 힐러잖아요. 왜냐면 저는 흡수 모드만 쓰니까, 그리고 메디큐브께 효과가 좋으니까. 근데 이거는 똑같은 흡수 기능을 가진 미니 플러스가 이 안에 들어있어서 그 흡수 기능도 쓸 수 있으면서 이걸로 클렌징 기능까지 함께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기능, 편의성, 효과 면에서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긴 말이 필요 없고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클렌징 오일을 얼굴에 도포하고 롤링을 손으로 살짝 식혀주세요. 그 다음에 유화하는 과정에서 클렌징 기기를 활용해서 유화 과정을 해주면서 또 그때 노폐물이랑 피지들이 씻겨 나가잖아요. 유화 과정에서 그거를 어떻게 제대로 식혀줄 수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모드는 데일리, 딥, 저자극 모드 이렇게 세 가지인데 각 모드별로 다섯 가지 단계가 있어서 강도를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킨 다음에 여기 빨간색이 데일리 모드잖아요. 한 번 더 누르면 단계가 이 단계로 바뀌거든요. 저는 이 이 단계로 케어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클렌징 헤드에 물을 묻힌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유화가 되면서 씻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이 미세 진동이 클렌징을 제대로 해주니까 손으로 하는 것보다 유화도 훨씬 더 잘 되고 클렌징도 조금 더 깊숙 깊숙이 딥 클렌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진짜 과장이 아니라 여기 여기 비교하면은 벌써부터 요런데 개운한 게 느껴져요. 아까 제가 립스틱 발랐잖아요. 립스틱 바른 부분도 그냥 이걸로 같이 지워줘요. 이 부분이 이엠에스 중주파 전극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이엠에스가 근육, 수축, 이완을 시켜주면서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되면서 노폐물을 더 잘 배출시켜줘요. 그래서 이렇게 특히 아침에 클렌징을 하면서 붓기 케어도 해주고 이게 목선까지도 림프선을 살짝씩 자극시켜가면서 이렇게 해주고 하면은 아침에 붓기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만약에 이런 이엠에스 기능이 싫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메디큐브 앱에서 이엠에스 진동을 꺼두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꺼두시면은 미세모 진동만으로 세안을 깔끔하게 하실 수 있어요. 클렌징 모드일 때는 일 분마다 시간을 알려주고 삼 분이 되면 꺼져요. 그래서 저는 클렌징 모드 할 때는 마일드 모드로 이 분만 해준 다음에 꺼줘요. 그리고 남은 일 분은 딥 클렌징 모드로 해주거든요. 두 번 누르면 바뀌어요. 딥 클렌징 모드로. 소리가 조금 달라지죠? 이렇게 딥 클렌징 모드로 바꿔서 다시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코랑 턱처럼 피지가 많은 부분들을 살살살 딥 클렌징으로 일 분만 더 해줘요. 블랙헤드가 세안하고 나면 허옇게 둥둥 뜨잖아요. 그게 진짜 확실히 별로 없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세안하면 얼굴이 진짜 깔끔해져 있어요. 지금 물로만 세안을 해줬는데 벌써부터 피부가 진짜 부드럽거든요. 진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려고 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지금부터도 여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정말로. 요 속까지 아 이렇게 깔끔하게 씻겼구나가 그냥 이렇게 피부결을 만지면 느껴질 정도? 마지막으로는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헤드에 폼을 살짝 짠 다음에 물로 이렇게 손바닥으로 살짝 이렇게 비벼가지고 거품을 내주고 모드는 이 번이 두 번째니까 저자극 마일드 모드 일 단계로 해가지고 딱 일 분만 폼 클렌징을 해줄 거예요. 두별이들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되는 게 이게 미세모에다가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계란 노른자에다가 이 클렌징 기기를 해도 노른자가 안 터져요. 그 정도로 미세 진동인데 하지만 이게 내가 손에 쥐는 힘 자체를 너무 세게 해서 이렇게 문지르면은 피부에 자극이 가기 때문에 애초에 손에 쥐고 문지르는 힘도 다 빼고 그냥 진짜 살살살 미세모의 미소 진동만으로 세안을 해주셔야 돼요. 짜잔! 이렇게 세안을 다 마쳤는데 피부가 말끔하게 화장이 다 지워지면서 엄청 맑게 케어가 된 거 보이시죠? 블랙헤드도 보통은 세안하면 옆이 이렇게 하얗게 뜨는데 딥 모드로 일 분 정도 해주니까 확실히 하얗게 피지 뜨는 게 줄었어요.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말끔하게 비워놨으니까 좋은 걸 채워주면 좋잖아요. 평소에 잘 사용하는 마스크팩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클렌징 기기에서 부스터 프로 미니 플러스만 딱 빼가지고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메디큐브 흡수 모드를 사용해주면 돼요. 흡수 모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제대로 흡수를 시키고 싶어서 보라색 흡수력 강화 광채 케어 모드로 오 분 동안 해줄게요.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도 이렇게 마스크팩을 하고서는 관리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피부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기계가 닿지 않으면서 흡수는 또 되게 도와주니까 좀 더 부담 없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자리를 옮겨서 지금 해주고 있고요. 이 기기가 오 분이 지나면 꺼지거든요. 오 분 동안 이렇게 관리를 해줘볼게요. 오 분이 지나서 지금 기기가 말을 하자마자 꺼졌어요. 아직 마스크팩 에센스들이 남아있어서 이대로 바로 떼기는 아까우니까 기다리는 남은 오 분 동안 제가 요즘에 진짜 빠져있는 다른 관리들에 대해서 진짜 꿀템 관리법 다 풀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두피 관리 진짜 너무 시급해요. 지금 머리를 잠깐만 <laughs> 풀어볼게요. 제가 헤어밴드를 했었어가지고 머리 상태가 조금 별로긴 한데 이렇게 생긴 괄사가 있거든요. 이거 없으시면 그냥 빗으로 하셔도 되고 그것도 귀찮으면 손으로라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빗어주시는 거예요. 살짝 세게 이렇게 빗어주시면서 이 뒷목 부분 있죠? 뒷목 부분에 이렇게 풀어주면서 마무리를 하세요. 이게 진짜 왜 필요하다고 느끼냐면은 원래도 제가 이마가 넓고 살짝 이렇게 직각이어서 이게 되게 스트레스인 이마예요. 약손명가 원장님이 저를 벌써 작년부터 관리를 해주고 계신데 저한테 이 이마가 벗겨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네? 탈모야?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탈모는 아니고 제가 이 두피 근육을 너무 안 풀어주고 여기가 너무 긴장감이 많아서 안 풀어줘가지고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두피 근육까지 이렇게 짧아지니까 이게 얘를 이렇게 끌 거 아니야, 짧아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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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점점 여기가 머리가 이렇게 근육에 의해서 이렇게 띡띡띡 안 풀어져가지고 이렇게 뒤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너무 무섭잖아요. 제가 괄사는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진짜 막 자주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머리가 <laughs> 벗겨지고 있다, 이마가 넓어지고 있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너무 놀라서 그럼 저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했더니 빗으로 진짜 자주 빗어주시고 요 뒷목에 근육 짧아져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잘 많이 풀어주래요. 네, 이런 괄사가 있으면은 괄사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은데
괄사 없으시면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막 눌러서 풀어주셔도 되고 땅콩볼 같은 거 있으면은 땅콩볼 베고 누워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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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는 마스크팩 붙이고 있으면은 맨날 요 두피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은 이렇게 목이 지금 좀 허전하잖아요. 그리고 전 또 목주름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목주름 관련해서 뭐 셀프 팩도 만들어보고 마스크팩 시중에 나온 것도 써보고 했거든요. 그중에서 이게 목 전용으로 나온 마스크팩 중에 가장 잘 만들었다라고 싶은 게 마리시크의 링클 리페어 하이드로겔 넥 패치예요. 이게 하이드로겔이라서 그 하이드로겔 팩처럼 약간 젤리젤리한 느낌이거든요. 이 목에 붙이는 부분이 젤리면처럼 엄청 부드러운 그 겔 타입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붙이면 되는 건데 목에 막 너무 에센스 많아가지고 다 흘러내리면 이런 데 다 묻어가지고 에센스가 많으면 좋은 거지만 그게 또 불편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에센스가 흘러넘치지 않는데 안에가 아까처럼 그 젤리젤리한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는 면이어서 수분감도 진짜 오래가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이드로겔 패치니까 살짝 두껍거든요. 더 잘 붙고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커버를 해줄 수 있어서 확실히 얘 움직임이 좀 적어요. 그래서 지금 아까 메디큐브 기기랑 막 이런 거 활용해서 클렌징도 열심히 해주고 마스크팩 붙여서 흡수 모드도 열심히 해준 다음에 이런 괄사 이용해서 두피 요 근육, 목 뒷 근육 풀어주면서 이마 뒤로 넘어가게 하는 것도 살짝 이렇게 앞으로 다시 돌려주고 목까지 이런 하이드로겔 패치를 활용해서 싹 해주면은 머리부터 요 목까지 관리가 되는데, 우리는 또 머리부터 발끝까지 관리를 해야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발관리템을 보여드릴 건데 요 발관리템도 진짜 대박인 게 이 바렌이라는 브랜드의 발관리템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 발에 사과해 요건데 apple cider vinegar 애사비거든요. 와, 식초 같은 느낌으로 발을 씻으니까 발이 진짜 뽀득뽀득해지면서 발냄새가 싹 사라지고, 아무리 여름에 양말에 운동화를 신고 런닝을 해서 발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도 요거 한번 그냥 싹싹싹싹 편하게 이렇게 닦아주면은 정말 너무 말끔하게 냄새가 싹 제거가 되면서 발에 땀기가 확 사라지면서 발이 엄청 뽀득뽀득해지게 씻기는 거예요. 그냥 비누로 씻는 거랑은 정말 차원이 다른 느낌의 뽀득뽀득하면서 다 뺏겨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똑같은 브랜드 바렌의 이 발 각질 케어템이거든요. 그 발 뒤꿈치 그 허연 거 있잖아요. 샌들 신을 때 그거 엄청 거슬리잖아요. 그거를 진짜 말 깔끔하게 없애줘요. 요건 제가 자료 화면이 있기는 한데 어, 조금 음, 비위가 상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주의해서 봐주셔야 되고, 이거 그냥 제가 즉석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완전 진짜 애기 발 뒤꿈치 같죠? 진짜 장난 아니죠 지금 이 상태. 근데 이게 원래 안 그랬다고요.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뒤 각질을 이렇게 삭삭삭 밀어주니까 살짝 때밀리는 것처럼 각질이 막 진짜 나오는데 그게 전혀 아프거나 자극되지 않고 그냥 진짜 부드럽게 각질이 밀려서 정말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진짜 내 발 각질 보고 구독 취소하면 안 된다 우리 두별이들 진짜로. 이렇게까지 보여주는 사람 진짜 없어요. 진짜 너무 다 알려드린다 오늘. 진짜 너무 다 알려드려. 이렇게 저의 치부를 보여드리는 동안 십 분이 다 돼가지고 마스크팩을 한번 떼볼게요. 진짜 다 먹어 들어갔어요. 다 마스크팩이. 장난 아니죠? 지금 피부를 싹 비워놓고 좋은 거를 기기를 활용해서 싹 먹여주니까 피부 상태가 진짜 말끔하고 개운한 느낌? 그리고 보통 이제 마스크팩을 떼고 나면 이제 물기가 조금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 확실히 오 분 정도 기기로 이렇게 딱 해주니까는 겉에 남아있는 거는 별로 없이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 수분이 꽉꽉꽉꽉 머금어서 가득 차 있어요. 이 메디큐브 클렌징 디바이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마지막 사전 예약 중이라서 마지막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 올려드릴 거거든요. 거기 들어가서 회원 가입하시면 즉시 사용 가능한 이천 원 추가 적립금까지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 다음 스킨케어는 오늘은 이미 너무 많은 것들을 잘 넣어줬으니까 성분적으로 많은 것들을 바르지 않을 거고요. 수분이랑 장벽 크림을 이용해서 가둬주는 느낌으로만 갈 거거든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요거 더마토리 이렇게 한 겹 딱 발라줄 겁니다. 제대로 관리를 해주니까 수분 앰플 딱 한 겹 바른 건데도 광이 이렇게 나요. 뭘 발라도 흡수가 안 되고 광도 안 나고 그냥 겉에서 번들번들 겉돌기만 한다 이러신 분들은 속을 제대로 안 비워냈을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이마 광 지금 미쳤잖아요. 뭐 많이 바른 것도 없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관리하시면은 요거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크림으로는 닥터자르트 장벽 크림. 장벽 크림이 이렇게 가볍게 나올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가볍게 나와가지고 저처럼 지성 피부 막 번들번들거리는 거 못 쓰는 그런 피부이신 분들도 장벽 무너졌을 때 한여름이라 하더라도 그냥 마음껏 쓰실 수가 있어요. 정말 마음껏 가능. 그 다음은 아이크림 발라줄 건데 에스티로더 아이크림 발라줄게요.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 눈가 주름이 점점점 이제 신경이 쓰이는 상황이 와가지고 아이크림까지 꼬박꼬박 열심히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케어로는 똑같이 마린시크의 미간 주름 패치. 그냥 실리콘 패치 같은 건데 이게 미간 주름 패치여서 그냥 여기에 미간 주름 많이 생기는데 여기 붙이는 거예요. 제가 말할 때 이거 요거 요거 저도 모르게 막 이러면서도 여기 주름이 생기고 집중해서 막 티비를 보고 예를 들어 막 컴퓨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이렇게 하다가 여기 막 생겨있어. 그 잘 때도 저도 모르게 찡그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요새는 여기 살짝 금이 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틈만 나면 붙여요. 주름 패치가 미간에 붙으니까 아무리 요거를 하려고 해도 여기 안 되거든요? 주름이 안 생겨져요. 그래서 살짝 약간 보톡스 패치 같은 느낌? 근데 여기서 언니 차라리 그냥 보톡스를 맞으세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저는 보톡스를 맞습니다. 근데 요 미간 주름이 너무 세서 한 달이면 풀려요. 근데 보톡스는 한 달마다 맞으면 안 돼! 큰일 나요. 내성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을 때 한 달은 그냥 있고 보톡스가 풀리면은 요 미간 패치를 활용해서 최대한 요 주름이 안 생기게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거는 진짜 이걸 하고 자면은 그 다음날 이걸 딱 뺐을 때 원래는 슬쩍 이렇게 가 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눈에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마에 뭐만 잘못하면 여드름이 엄청 나잖아요. 근데 요 근래에 저 여기 여드름 난 거 보신 두별이들 없죠? 요거를 붙이고 있어도 여드름이 안 난다는 게 진짜 너무 베스트. 약간 요거는 기회만 되면은 제가 쟁일 목적으로라도 마켓으로라도 조금 가져오고 싶은 마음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저의 홈 스페셜 케어 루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우리 두별이들한테 정말 좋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